하이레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게임 모바일 게임이죠. 안개꽃 질 무렵이라는 게임인데요. 간단한 시나리오 노벨류 게임이고 짧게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플레이를 해봅시다. 스타트. 당신 죽었어요. 농담도 저 살아있는데요. 맞아, 나 지금 살아있잖아. 아니요, 당신 정말 죽었다니까요. 에이, 이렇게 숨도 쉬고 있고 냄새도 맡을 수 있고 심장도 뛰는데요? 에이, 만우절인가? 지났는데. 어라? 샵 1 1장. 뭐야? <laughs> 갑자기 눈물을? 뭐야! 효원! 얘가 히로인인가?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 날은 꽤나 오랜만이었다. 멍하니 바라본 하늘에서는 구멍이라도 뚫린 건지 제법 굵은 빗방울들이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떨어지고 있었다. 떨어지는 빗소리에 집중이라도 하고 싶었던 걸까? 나는 어디론가 바쁘게 하향하던 발걸음을 천천히 늦추고선 떨어지는 빗방울들을 빤히 응시하고 있던 중이었다. 아, 뭐야, 나야? 에이, 설마 나야? <clears throat> 분명 나의 여린 감성이 빗방울에 젖은 꽃송이처럼 촉촉해지려던 순간이었는데 어디에선가 들려오는 시끄러운 기계음이 나의 소녀스러운 감상을 그대로 짓뭉개버렸다. 아, 뭐야, 주인공 여자였어? 아이씨. 아이씨. 마음속으로 제발 이딴 고철 덩어리 따위 고장이나 나버렸으면 좋겠다는 혼잣말을 중얼대며 나는 주머니에서 내 감성을 깨부순 원인을 곧바로 찾아낼 수 있었다. 내가 주머니에서 꺼내든 건 내비게이터라는 이름의 자그마한 전자기기였다. 이름에서 대충 추측할 수 있듯 더럽게 삑삑대는 이 기기의 용도는 다름 아닌 나를 목적지로 정확하게 안내해주는 것. 한 가지 치명적인 단점을 이야기하자면 시도 때도 없이 시끄럽게 울려댄다는 것 정도라고나 할까. 약간 일본틱한 말투인데? 내 생각을 읽기라도 한 건지 아니면 자기의 단점을 부각시키려고 작정이라도 한 건지 잠시 조용해지나 싶었던 내비게이터가 또다시 시끄럽게 울려대기 시작했다. 왜, 오른쪽 눈에 사려나니?
신경질적으로 확인 버튼을 난타하며 나는 내비게이터에게 짜증 섞인 목소리로 투정을 부려댔다. 삑삑거리는 기계랑 이야기를 주고받는 걸 주위 사람들이 보면 분명 나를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지? 그럼 뭐 어때? <laughs> 긍정, 긍정. 감정이 섞여 있었던 확인키 연타가 효과가 있었던 걸까? 이제서야 다시금 잠잠해진 내비게이터를 주머니에 도로 집어넣고는 주위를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그르 빙그르 둘러보았다. 역시 아무도 나를 신경 쓰고 있지 않은 것 같아 보였다. 역시 군대에 있으면서 쓸데없이 느는 게 아이돌 노래라니까. 진짜 씨알도 관심 없었는데. 아니 뭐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아무도 나한테 신경을 쓸 수 없는 거겠지만. 왜? 뭐야, 지렸는데? 노상방뇨해도 모르는 거야? 형체가 없는 안개꽃 모양의 한숨소리가 어색하게 바람을 타고 사라졌대. 그래, 그러니까 어색하다고나 할까? 비가 오는 날이면 날마다 느낄 수 있는 이 어색함. 맑은 날이라면 느낄 수 없었을 이질감이 빗줄기와 함께 나를 선명히 훑고 있었다. 빗줄기가 나를 선명히 핥고 있었다. 그건 아마도 나만이 느낄 수 있는 특이한 이질감이라고밖에는 할 수 없는 그런 미묘한 감각이었다. 나는 주머니에 양손을 도로 집어넣고선 다시금 주위를 어색한 표정으로 바라보며 방금 전 내비게이터가 지시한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게 어색하단 말이지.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들 우산을 쓰고는 어디론가 걸어가고 있다. 하지만 나는 집에 물이 안 나와가지고 잠깐 비 오는 날 겸 오랜만에 샴푸질 좀 아니, 오랜만에 머리 좀 감고 있어. 이때가 기회다. 역시 서민은 어쩔 수 없다니까. 어디론가 걸어가고 있다는 건 분명 나와 저 사람들과의 공통점이겠지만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나는 저들과 달리 우산을 쓰고 있지 않다는 점이라고나 할까? 한두 번 이런 것도 아닌데 아직도 적응 못했네. 아직도 적응이야 부족해? 이젠 익숙해질 때도 됐을 텐데 비가 오는 날이면 유독 심하게 느껴지는 이질감과 어색함은 여전히 떨쳐낼 수가 없었다. 비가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나서 생각이 나서 그래서 나는 사람이 아니니까. 뭐야, 갑자기? 커밍아웃을 해버렸는데? 사람이 아니라 사령이라고 한다면. 아, 그래서 방금 전부터 이렇게 뭔가 두둥실 떠다니고 있는 거야? 나 주변에? 무슨 민들레꽃 씨앗같이 생겼네.
방금 전부터 이상하게만 보였을 내 행동이 조금은 이해가 되려나? <laughs> 뭐야 이 이상한 느낌. 그렇다고 나더러 태어날 때부터 유령이나 귀신이었냐고 묻는다면 그건 당연히 no no. 나도 엄연히 사람으로 태어났고 여차저차 사정이 있어서 지금처럼 세상을 떠돌고 있는 영혼이 된 거니까. 아까 프롤로그에 나온 그건가 보다. 죽은 사람을 저승으로 인도하는 영혼, 사령. 누가 지었는지 몰라도 되게 부려먹기 좋은 이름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도 그런 게 연중무휴 매일 죽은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게 일이니까. 망자 효원. 게다가 사람이 죽지 않는 날 같은 거 있을 리가 없잖아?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오늘 같은 날도 나는 여느 날과 다름없이 죽은 사람의 영혼을 회수하기 위해 바삐 발걸음을 움직이는 중이었다. 아, 이게 내가 스크린샷 봤을 때 여자애랑 남자애랑 나왔었거든? 얘랑 남자애 하나? 알고 보니까 여자애가 주인공이었네? 내비게이터가 아까부터 시끄러운 소리를 내가며 나를 안내한 장소는 지하철 역사였다. 내비게이터에 따르면 대략 5분 전. 사건 5분 전. 사람이 죽었다. 지하철역 살인사건. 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20대 후반이었어? 뭐야? 28살. 생각보다 나 고등학생 정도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난 동안이네. 어쩌면 그 영혼을 만나면 동질감이 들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다. 동갑이야? 야, 우리 같이 잘 지내보자. 걔도 사령하라고 해. 역시 쓸데없는 생각. 에잇! 어차피 니플헤임이든 무스펠헤임이든 그곳으로 보내고 나면 나랑은 다시 볼일 없을 사람인데. 그 어디야? 니플헤임. 야, 이거 무슨 켈트 신화, 북유럽 신화 나오는 데 아니냐? 굳이 곧 난남으로 헤어질 사람한테 동질감 같은 걸 느끼는 건 사치일 게 뻔하잖아. 아, 와카라나이. 결국 나는 생각하는 걸 포기해버렸다. 어느샌가 지하철역에 도착하기도 했고 딱히 볼 건 없었지만 주위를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며 지하철역 안으로 발걸음을 내딛었다. 지하철역이라는 곳을 딱히 좋아하지는 않아서였을까? 지하철역 안쪽으로 향하고 있던 나의 발걸음이 왠지 평소보다 더 무거워 보이는 것 같았다. 자기 발걸음을 자기가 봐? 마치 오늘이 꽤나 피곤한 날이 될 거라는 징조처럼 말이다. 대체 무슨 유령이길래? 와, 뭐야, 오프닝 있어! 갓게임이었잖아! 시나리오 포멜로. 이게 약간 그 소리가 버벅거리는 게 이게 OBS랑 이거 프로그램이랑 약간 충돌을 하는 것 같더라.
창엽씨. 이때는 딱 근데 할 말이 없네. 뭔가 이거 그 연필 같은 걸로 쓱싹쓱싹 하면은 그거 알죠? 옛날에 어렸을 때 그 동전 종이 밑에다가 두고 이렇게 쓱싹쓱싹 하면은 그 튀어나온 부분 알지? 그거 튀어나온 부분 이렇게 그 부분만 딱 긁혀가지고 모양 딱 잡히는 거. 약간 그것처럼 여기 연필로 쓱싹쓱싹 해보면 배경 나올 것 같은데? 안개꽃 질 무렵. 약간 버벅거리는 게 익숙해지니까 그러려니 하고 듣고 있어. 빰! 비가 와서 그런지 평소에도 자주 들락거렸던 지하철의 역사는 제법 많은 사람들로 들어차 있었다. 가볍게 숨을 들이쉬자 비오는 날 특유의 비릿한 빗내음 동안 나의 콧등을 스쳐 지나갔다. 맞아. 비오는 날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스팔트랑 비랑 만나가지고 이상한 좀 콘크리트, 그러니까 콘크리트가 아니고 아스팔트 물에다 적신 냄새. 그냥 이렇게만 얘기해도 다 이해할 거예요. 지금 말 그대로 그냥 아스팔트가 물에 적셔져가지고 나오는 냄새라고 표현을 해버렸지만 이 정도만 얘기해도 다 알 겁니다. 괜히 웃음이 나왔다. 크크크. 이렇게 사람처럼 숨도 쉬고 걸어다니고 냄새도 맡을 수 있는데 내가 유령이라니. 크크 크크크크. 어쩌면 이건 꽤나 긴 꿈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문득 들었지만 그건 아마도 비가 오는 탓에 지나치게 예민해진 감성 때문이겠지. 칙시오. 방금 죽은 사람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까? 나와 같은 생각일까? 아마도 내비게이터에 명시되어 있을 사항이었겠지만 나는 지하철역에 가끔 들어선 사람들을 이리저리 피해가며 사망자의 사망 원인 따위를 곰곰이 고민해보고 있었다. 사람들이랑 부딪히냐? 지하철역에서 죽은 20대 후반의 남성이라고 한다면 분명 철도사고일 거라고 밖에는 생각이 들지 않았다. 그렇다면 자살? 그게 아니라면 사고사? 하긴 지하철역에서 20대 후반의 남성이 덜컥 죽었다고 한다면 일반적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맞겠지. 잠깐만요. 이거를 크기를 좀 줄여볼까? 나는 개찰구 앞에서 잠시 발걸음을 멈춰 세우곤 잠시 다른 경우의 수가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다. 역시 이유 같은 건 아무래도 없겠지. 뭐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금 주머니에서 내비게이터를 꺼내 사망자의 사해부 신상 정보를 확인하려는 찰나였는데 삐빅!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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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뭐야, 여기서 꺼져버리면 어쩌자는 건데? 뭐야, 중국산이었잖아? 정말 도움이라고 눈곱만치도 안 된다니까. 정말 내 인생을 통틀어 이것만큼 쓸모없는 기기가 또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살아생전에 지나가던 중고시장에서 충동적으로 구매한 레코드 테이블도 아마 이거보다는 더 쓸모있었을 거다. 물론 사망지도 알고 있고 대략적인 사망자의 신상 정보도 알고 있었기에 이 주위에서 떠돌아다니고 있을 유령을 찾아내는 건 그다지 어려운 일은 아닐 테지만 시간은 좀 걸리긴 하겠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야 하는 거겠지. 항상 느끼지만 개찰구를 통과할 때마다 느끼는 미묘한 촉감. 유체화도 같은 나의 몸이 부드럽게 개찰구를 통과할 때마다 나는 정의 내리기 힘든 묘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다. 그래, 어쩌면 비가 오는 날 느낄 수 있는 이질감이란 떨어지는 빗방울에게서 느껴지는 동질감으로부터 비롯된 건 아닐까? 왜 이렇게 얘는 사색이 깊냐? 생각 너무 많이 하는데? 하, 야래야래. 비가 오는 날마다 드는 쓸데없는 생각. 괜히 어울리지 않게 감성에 사로잡힌 채 시적인 상상 속으로 빠져서였을까? 나는 살며시 아파오는 머리를 부여잡고선 승강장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다. 승강장으로 발걸음을 옮기자 어디선가 들려오는 웅성거리는 소리가 나의 추측이 맞았음을 어렴풋이 얘기해주고 있었다. 그냥 사람이 죽어가지고 그거 때문에 막 대화하고 그런가 봐요. 아이고 불쌍해서 어쩌노. 봤어? 갑자기 지하철 선로로 사람이 뛰어든 거. 뭐야, 자살이었어? 평치도 없이 사라졌대. 아이, 경찰입니다. 경찰 쿠마노입니다. 사건 현장에서 다들 멀리 떨어져 주세요. 쿠마노? 친구지 어딨어? 갑자기 다른 작품으로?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내가 거둬들여야 하는 영혼의 정체가 철로 사고로 목숨을 잃은 청년이라는 사실은 알 수 있었다. 어? 커플? 그래서 이 영혼은 대체 어디를 싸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사람, 아니 사령 귀찮게. 어디 있는 거지? 무진장 귀찮다는 표정을 지으며 주위를 획 둘러봤다. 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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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획. 나는 대합실로 한번 옮겨볼까? 여기 없으니까. 에너지가 들어오는 건 없는데 에너지가 소비되는 건 있다고나 할까? 이 세계의 물리법칙이란 상식이 그것을 아득히 뛰어넘는다지. 그러니까 앞으로 내 이야기에서 과학적 오류 같은 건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사람이었을 때도 과학이랑 안 친했으니까 이런 서술적 오류 같은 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어라? 개찰구 쪽에 도착하자 단번에 나의 눈에 띈 한 사람. 바로 너. 내 눈에 너밖에 안 보여. 아니, 유령인데 너무 빛나고 있잖아. 뭐지? 갑자기 심장이... 유령한테 심장이 아플 수가 있는 건가? 개소리 그만하고. <laughs> 뭐야, 이 mad scientist 같은 녀석은 장갑은 왜 끼고 있어? 아! 수혁. 수혁? 혁. 피식? 망자 수혁. 네, 맞는데요. 저 아시는 분이세요? 눈을 동그랗게 뜬 채 자신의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나를 빤히 바라보는 이 수혁이라는 남성. 분명 유령이 맞는데도 불구하고 이 남자는 자기가 죽었는지도 모르는 건지 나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 뭐야? 내 허벅지 처음 봐? 토실토실. 찾고 있었어요. 내가 잊어선 안 되는 그 이름! 네? 저를요? 네, 한수혁 씨. 지금으로부터 대략 10분 전 이 역 승강장에서 지하철과 부딪혀 즉사하셨거든요. <laughs> 너 농담도 저 살아있는데요? 아, 프롤로그가 이거랑도 똑같네 또. 아니요, 당신 정말 죽었다니까요. 왜 심장이 뛰지? 뭐 귀신도 귀신 심장이 따로 있나 보지 뭐 여기선. 아, 또 정석적인 스토리대로 흘러가네. 아마 이제서야 알아챈 거겠지. 자신의 발밑이 무너져 있다는 건. 그러니까 자신이 어렴풋이 둥둥 떠다니고 있었다는 것을 말이야. 발이 없어. 이제 아시겠죠? 그쪽 10분 전에 선로에 뛰어들어서 죽었어요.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laughs> 눈이 없어졌는데요? 안경이 김서렸다. 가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자기가 왜 죽었는지 모르는 사람들. 죽었을 당시에 충격이 너무 컸거나 자신의 삶이 너무나도 끔찍해서 죽는 순간만큼은 자신의 삶을 잊고 싶었던 사람들이 그런 부류죠.
전자의 확률이 높다. 점점 유체화되고 있는데? 뭐야, 왜 이렇게 시원스럽게 받아들이지? 나요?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죠. 근데 어차피 이왕 죽은 거면은 이런 아름다운 사령이랑 같이 계속 둘이서 지내는 것도 죽음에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죠. 당신은 귀인이 아니라서 바로 성불입니다. 악 즉 참. 악은 베버린다. 당신은 성불해버린다. 그리고 허공을 응시해버린다. 그런 건 아니고 전 이제 당신을 천계 입구로 보낼 거예요. 그걸로 이제 그쪽이랑 볼 일은 아마 없을 테니까 미리 작별이라서라도 해둘게요. 천계. 뭐 니프레임을 가든 무스펠헤임을 가든 아스가드를 가든 그게 아니라 환생을 하든 뭐 이런저런 게 있어요. 북유럽 신화 기반인 것 같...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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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아저씨 뭐야. 환송 주문. 더러운 감성 아씨 좋겠다는 주머니에서 니에서 꺼 름이자 그 삐때는 이기 목적 단점을 부각시한 건지. 뭐 바로? 수혁 안녕. 띠용? 1, 2, 3, 4, 5, 6, 7, 8. 맞아요. 뭐야 이거 왜 못 갔어? 뭐 가끔 있는 일이니까 잠깐만 기다려봐요. 나는 주머니에서 고이 잠자고 있던 내비게이터를 꺼내 살아나라는 마법의 주문과 함께 내비게이터를 몇 대 때려보았지만, 아, 내비게이터로 보내는 거구나. 뭐 가끔 큰 원한이 있거나 무언가에 심한 미련이 남은 사람들은 자신의 영혼이 무거워져서 송환 주문에 반응을 하지 않거든요. 혹시 사령이세요? 저절로 가네 그냥. 뭐 정확하게 사령이라고 부르겠지만 저승사자가 맞네요. 사령씨? 뭔 소리야? 왜 이렇게 근데 태연해 얘는? 주인공의 자질이 있는데? 소원? 뭔 소리야 내가 무슨 아, 수호천사라도 되는 줄 알아? 이래서 요즘 인간들은 착각을 많이 한다니까.
잠깐 영상을 좀 만집시다. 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소원이 뭔데요? 아, 일단 들어만 보겠습니다. 예, 얘기해 보시죠. 가슴 만지게 해주세요! 침묵. <laughs> 녀석, 남자구만. 정적. 저리 꺼져! 변태! 아, 이럴 수 없는 소원인가요? 얼굴을 잔뜩 붉히고 있는 나와는 달리 여전히 능글맞은 표정으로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이 남자. 마음에 드는구만. <laughs> 당연하죠. 지금 뭐야, 말이라고 해요? 우리 저승사자 세계에서도 유령 세계에서도 경찰이 있다는 거 모릅니까? 철컹철컹. 그럼 자식. 담배 한 대? 뭐야? 흡연. <laughs> 와, 내가 입안으로만 <laughs> 삼키고 있던 말 단어였는데 이 단어를 그대로 꺼낸다고? 소원. 아, 뭐 알아서 피세요. 여긴 공공장소인데요? 그런 부탁을 하는 거 보니까 평소 인성 자체가 뭐야? 아니, 지하철역이 공공장소가 아니라면 어디가 공공장소죠? 아, 뭐야? 에? 아, 그렇게 생각한다고? 왜 이렇게 적응이 빠르냐? 공공장소가 아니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눈과 눈이 마주친 순간에 담배 한 개 삐정도. 소원으로 담배 따위라니 엄청 뜬금없네요. 뭐야? 죽음의 신과 함께 맞담배를 피며 길을 걸어가던 사람이 기억이 꽤나 오래 남았다. 뭐야? 맞담배 안 피는데요? 전 담배 안 핍니다. 뭐하는 놈이지? 남자가 아니잖아 그래도. 살아있을 적에 여자와는 전혀 인연이 없었나봐요.
수혁이 아니라 현실에 갑자기 데미지가. 여자아이에게 민감한가 봐요. 이거 그냥. 수혁씨는 꽤나 어색한 표정을 지어 보인 채 나의 시선을 피하고 있었다. 그나저나 상황 적응이 상상 이상으로 빠르네요. 누구는 죽은 지 20년 지나서도 보이지도 않는 주변 시선을 의식하고 있었는데. 뭐야, 나 20년 지났어? 48세네. 가벼운 한숨. 야, 근데 담배는 있냐? 죽었는데? 담배 냄새까지? 흡연충의 치안에 변태라니. 와, 완전 삼종신기. 진짜 삼조고급. 어쨌거나 살아있었을 때 주변에 다가오는 여자라고는 없었을 것 같아 보이긴 하네요. 왜 항상 결론이 어색한 미소. 벌레도 벌레 나름이라고요. 우리 벌레 세계에서도 급이 있답니다. 그런 하등종족 벌레들과 같은 취급해주지 말아주시죠. 저는 벌레 중에서도 벌레, 벌레 of 벌레, trash of trash라고요. 네? 버거킹이라고 못 들어봤습니까? 그게 바로 접니다. 뭐야? 뭐가요? <clears throat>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인데? 아까부터 자기 겨드랑이에다가 팔을 계속 끼우고 있잖아? 뭐야 저거? 자기 겨드랑이 숙성시키는... 무언가를 생각하고 있는 듯한 수혁씨를 바라보며 나 역시 무언가를 떠올려고 했지만 그런 건 어려운 일이었다. 나요? 20년 정도 했겠지. 한 20년 정도 됐을걸요? 몰라요? 그럴만도 하지. 아니거든요. 철벽. 거의 강철 치마급. 노답 보존의 법칙. 뭐가 좋은 건지 아까부터 계속 실실 웃고만 있는 수혁씨를 날카롭게 째려보았다. 유령에서 수혁씨로 약간 올라간 것 같은데? 내 안의 이미지가. 그냥 환생하고 싶으니까요. 환생? 이거 일하면 환생할 수 있나요? 뭐 진짜 진짜 저승사자네? 뭐 맞긴 하지만. 띠용.